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플레임님이구나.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님.
안녕하십니까, 플레임 형님.
안녕하십니까, 민교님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네, 민교 씨 지금 티어 어디신가요?
지금 다이아몬드 2입니다, 형님.
저번 시즌은 마스터? 잘할 것 같은데? 요번에.
아, 아니에요.
아니, 요번에.
형님 지금 점수 몇 점이에요?
점점점.
네?
잠깐 내가 검색을 해봐야겠다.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요.
와, 진짜 싫어하는데?
하지 말라고요.
아니, 몇 점이길래?
아니, 저 어제 200점이었는데 지금 다이아 1.
예? 200점이 떨어졌다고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인판님, 이상호님 안녕하세요.
아유, 플레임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상호님 오랜만이네요. 예전에 담원 숙소에서 한번 뵀었는데.
형님 hi요. 그니까요, 형님.
제가 형님인가요?
형님이죠.
아, 형님 맞네.
93년생. 네, 형님.
아, 네. 치지직 vs SOOP하면 일단 top은 좀 밀리는데. 어디 유리한 곳 있나?
아, 정글도 좀 밀리는데.
미드도 밀려.
거기가 좀
이거 근데 치지직이 이길 수 있어요?
다들 또 약한 소리, 약한 소리.
아니, 이거 아니 치지직이 50만 원 들고 가려고 이거 장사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이게.
와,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를 한다고?
거의 래피드스타 형님인데. 아니, 애니비아를.
그 시절 사람이긴 해.
자, 이깁시다.
이깁시다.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나 이거 받아먹고 집 가도 되지? 킨드 여기 없지? 온다, 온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이쪽, 이쪽, 이쪽.
아, 잠깐만.
뒤로 빼 그냥.
나 뺄게.
어.
아, 그냥 집 갔다 올게.
야, bottom 철거 열심히 하는 중.
어.
곧 계속 철거 중이긴 함.
아직도 위야, 아직도 위야.
오케이, 확인, 확인.
이거 top dive 하려고
아, 다이브 안 당할 거야. 4인 아니면 안 돼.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니, 이거 하지 말자. 텔 안 보여가지고.
Top이야, 얘네 다 top이야.
확인.
안 죽을 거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있어, 나 있어.
오케이, bottom 이기적인 성장 한 중.
오히려 물어볼래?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궁만 빼고 빼야 돼.
뒤로 빼. 뒤로 빼.
아, 궁 쓰지 말걸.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이거 라칸 한 번 더 끌었어, 어그로.
아, 오케이.
인정.
아, 리콜 끊기긴 했겠다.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아 지금.
너 느낌 좋아.
미아픽만 쳐줘. 아까 미드에서 라칸 풀 말 안 되니까.
아, 뭐야. 나, 아이고,
애니비아도 이거 top만 노린다, top만.
아이고.
이거 이러면 그냥 아싸리 그냥 아래 세게 빡세게 해서 빨리 밈 수업하면 되니까.
인정. 쟤네 근데 top만 파는 거라.
지금 아트가 먼저 움직일 수 있고 얘 갱 좀 의식한다 지금. 갱 좀 의식하고 있어.
오케이.
상대가 더 늦나봐.
일단 한 개 먹고 생각해야 돼.
똑같이 갈 수 있어. 똑같이 가고 있어.
뺄게, 뺄게, 뺄게. 안 좋은 거 같아.
다시 갈게, 다시 갈게, 다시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아, 조심해, 조심해, 룰루.
룰루 빼봐요.
빼야 돼.
풀 써야 돼 이거.
빼야 돼.
뺐어, 뺐어,
bottom 밀어.
bottom 밀자 이거.
미는 중, 미는 중.
다라의 미드 자야까지 올릴 생각했다. 우리 이러면 이동
여기 아래로
얘네 그냥 얘네 올인이야, 올인. 나 정비할게.
나쁘지 않아. top만 조심. top dive 무조건 간다 이거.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아, top 살짝 봐줄 수 있긴 한데.
top dive 올인이야 이거 무조건이야.
어, 내가 봐줄게. 4대 2 교환이거든.
Bottom 밀었어요.
아트 체력 많이, 아트 체력 좀 갈았고 나 궁 있음.
룰루 본다, 룰루 본다. 아, 자야도 있어, 자야도 있어.
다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나 그냥 널 버려.
나 뛰는 중이긴 해.
조금씩 조금씩 쪼이기.
좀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할만해. 나도 왔음. 이제 걸 수 있으면 걸면 좋아.
여기 여기.
옆에 옆에 조심.
야.
괜찮아, 괜찮아.
나 리콜 탈 수 있으면 리콜 막아주면 좋아. 나 텔 있거든.
나이스.
나 이거 그냥 bottom 갈게. 그대로 캐틀 타봐요. 캐틀 top 밀어요.
캐틀 top으로.
Top라인 내가 할게.
민규야 좋았다 방금.
캐틀 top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캐틀 mid, 캐틀 mid, 캐틀 mid.
Mid 밀게.
아.
캐틀이 mid.
카멜 궁 돌면은 해보던가.
나 궁 5초.
빨리 내려와 볼래? 그냥 지금부터?
내려갈게.
이거 bottom 2대2거든? 애니비아 텔은?
이거
애니비아 텔 모르겠어.
우리가 조심해야겠다. 이거 킨드 위치가 보인다.
오케이. 킨드 아래쪽이었어.
킨드 위에, 킨드
킨드 킨드 여기 용치는 중. 킨드 용치는 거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용 그대로 있자, 있자, 있자.
우리 용친데.
아, 나 top 한번 Bottom 한번 밀게.
이거 라칸 위임. 다음 라칸 올라간다.
내 쪽 봐줘. 나 쭉 뺄게.
빼, 빼, 빼.
근데 그 좀 쪼이기 좀 세게 당한 거긴 해.
우리 bottom 2차 가야 될 듯?
아, 텔까지 온다.
이거 한번 볼게. 이거 한번 볼게. 이거 볼게.
나 버리고 미드나 그런 거 해야 될 듯.
보자.
우리 mid 쪽 밀게. Mid 되겠다.
애니비아 노텔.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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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자, 빼자.
텔 와서 나쁘지 않아. 미드에 전령 해줘야 될 듯.
집 갔다 옴.
갈게, 갈게, 갈게.
애니비아 텔 빠졌어.
아, 공을 너무 좋게 썼네.
이득 좀 많이 봤다. 빼.
응, 빼면 돼.
이 정도면 빼. 이 정도면 깼어. 이 정도면 깼어.
Good.
나 빼.
디테일 박던가 이거. 디테일 박던가.
갈게, 갈게.
카밀.
나 10초.
이거 요쪽으로 반대로 뛸 거야, 반대로. 애니비아 텔 있나?
없어, 없어.
다 오고 있거든. 이거 빨리 잡아야 돼. 스펠까지 다 쓰더라도 빨리 잡아야 돼.
Mid?
Mid 막자.
Mid에서 강제인신 살짝 보려고 할 듯?
나 집 눌름.
다이브 박으려고 할 텐데.
죽었네.
어우 shit. 할 수 없었네.
Mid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미니언은 지었는데.
근데 얘네 집 가야 되는 애 여러 명이긴 함.
오케이.
근데 mid 맞긴 했다. 나이스.
오, 맞긴 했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top은 갔다 와.
아예 버리긴. 이거 한, 아야, 상대 있어, 상대 있어. 상대 서포트 있습니다.
해봐 그래도. 아, no.
밖에 궁,
오케이.
이거 잡을만해.
다 봤다.
나이스. 이러면 용.
아래 살짝 조심. 아래 살짝 조심.
너 top 밀어라 그냥. 나 이번에 궁 없거든?
나 top 일단 2, 3일게.
얘 궁 빼겠다.
나 일단 이거 밀고 리콜 탐.
그럼 카멜 붙여봐 이거 집 갔다가 드래곤.
그냥 지금 붙어도 되는데. 그냥 아이템 별거 안 나와. 이거 살짝 한번 볼게.
어 싸움 걸어보자 이거 그러면.
그냥 대놓고 대놓고 간다.
드래곤을 먹혔고
와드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좀 애매하지 않나? 어, 안 했네.
안 쳤다.
우리 안 애매하긴 해 이거.
근데 mid 선push 하니까 조금 주도권 있긴 해요 저희.
오케이. 아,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봐.
빨리 빨리 먹어야 될 듯.
자,
쟤네 근데 벌 준 거 같아.
왜 아래로 가긴 해야 돼 이러면.
그리고
나 일단 미드 감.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쟤네 바론 쪽으로 무빙 다 했거든.
저기 바로 시작하고요.
지금 바론 다 갔어. 그냥 5명 다 갔어.
바로 칠 수 있긴 하게 안 친다.
오케이.
오케이 못 친다 못 친다.
지금 바론 칠 사람 없지?
이제 윗moving.
윗moving이긴 한데 치는 행위를 한 사람
모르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못 봤어요.
네, 살짝만 때려봄.
오케이 저도 붙고 있긴 해요.
아, 못 때리겠다.
오케이 오케이.
붙었거든요.
아, top이차 가요.
top이차 살짝 오긴 했어요 저.
가는 중.
이거 밀렸어.
왔다 top.
이거 킨드 노플 노궁, 킨드 노플 노궁 싸워야 돼요.
오케이. 와봐 건다.
킨드 노플 노궁이에요.
아 차는 좀 안 좋아 보이는데?
좀 애매한데 너무 빨리는
근데 여기 못 지나가요.
애매합니다 애매해.
그룹이야. 너무 빨리는.
이거 한타 너무 세게 안 쳐도 돼. 우리 미드 푸시부터.
아니, 우리 사이드가 너무 유리해서 애매한 싸움 할 필요가 없음.
인정 인정.
급한 건 쟤네야.
뒤에 뒤에 뒤에.
이건 죽겠다.
아이고 잠깐만 노플.
안 되겠는데?
그냥 앞으로 뚫을 걸 그랬다.
바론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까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와드 남겨줘 하나. 나 하나 남겨줘. 하나 남겨줘.
킨드 궁은 돌았을 수 있어. 풀은 없어.
너 건다 너한테 건다.
나 한 번 뺄 수 있어. 한 번 뺄 수 있어.
갈게요. 금방 갈게요.
아 안 될 듯?
아,
아,
까비. 저희 오고 있긴 한데 조금 위치
나 이거 한번 볼게 어떤가.
해봐.
아, 안 되겠다.
천천히.
나 위치 걸렸어.
다음 용 하자 다음 용. bottom 애니비아 물어볼까 지금?
살짝 살짝 좋은 것 같긴 한데.
애니비아 하고 가볼게. 테랐다 얘네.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 무조건 타워 쪽으로 빼면서.
애니비아 노플.
어
타워 쪽 빼면서 살려줄 수 있나 저거?
애매.
필드는 줬는데.
아트 노플.
아트 보면 될 듯. 아트 빨렸다. 아트 쭉 가도
나이스.
더 갈래? 더 갈래?
될 듯. 애니비아 노플,
미드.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미드도 보긴 해야 돼.
애니비아 노플.
미드 봐주셔야 돼요.
일단 킬부터 딱 킬부터 킬부터.
뭐 그냥 당기자.
미드요.
미드 안 되겠다.
어 나머지 다 가, 나머지 다 가, 다 가.
잡지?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 나
나이스 나이스.
킨드 궁 빠졌다.
텔까지 있는데 좀 가봐.
킨드 궁 빠졌다.
나 뛰어봐봐, 뛰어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계속 가야 돼.
몸 박아봐. 누가
저 빨리 타 빨리 타 그냥 빨리 타.
몸 박아줄 수 있나? 나 일단 가볼게.
이거 다 잡으면 더 드래곤이야.
슬로우는 묻혔어. 할만할 듯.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자야 갈게.
이긴 듯, 이긴 듯.
어 자야가 자야. 자야 궁 빠졌네.
딱 잡아. Nice.
Nice.
Mid 밀자. 이거 일단 라인 밀어봐.
용이랑 mid Nice.
이거 욕 먹으면 사용 많이 좋거든?
Nice nice. 아, 다 너무 잘했다.
야, 지금 집까지 말아볼래 그냥?
아, 나 집 안 가고 그냥 바로 치자.
네, 찍을게요.
어때? 나 킨드 오기 전에 그냥 바로 치자 이거. 야, 이거만 먹어.
해야 돼요, 용.
아, 오케이, 바로 했다.
아, 근데 오기 전에 먹을 수 있어 우리끼리도.
이대로 아, 우리끼리 먹어.
이 정도면 충분히.
아,
먹고 뺄 생각해. 먹고 뺄 생각해. 이거 뭐야 버그.
튀어.
요.
그냥 붙을 거야. 바로 칠 거야. 1대1 절대 안 하고. 바로 칠 거야. 나도 잘 타야 됐어 아마.
하고 있긴 하면.
나 여기 시야 갈게.
자, 한번. 야, 여기.
나 죽지는 않아. 죽지는 않아.
야, 일단 bottom 밀게. 쟤네가 바로 칠 거야.
친구 같아, 친구 같아, 친구 같아.
나 텔 박을게. 지금 박을게.
친구 같아. 쳤어, 쳤어, 쳤어.
보여줄 수 있나?
아, 걸게 그냥.
텔 박을게. 그냥 박을게. 박을게. 박았어.
박아, 박아, 박아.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힌드 궁 빼.
싸우면 좋아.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싸우면 좋아.
그냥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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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면 좋아.
R R.
가면 좋아.
어, 끝났다 이러면.
싸우면 이겨.
Nice.
Bottom 텔 찍을게.
어, 개 잘했다.
근데 끝낼 수 있나? 끝낼만 하지.
근데 끝낼만 해 이거.
아, 끝냈네.
아예 알아.
가자, 가자, 가자. 포탑만, 포탑만.
네,
포탑만 하면 돼.
자야 궁 있다. 자야 궁 있다.
호종,
야, 나
프로종,
자야
포탑 할게, 포탑, 포탑, 포탑.
Nice.
Nice. 이건데.
아, 근데 아니 근데 찬영아 너 세주 되게 잘한다.
힘들다.
각 되게 잘 본다.
아,
아니 근데 솔직히 아까 세주아니가 bottom에서 그 애니비아였나? 그 애한테 궁 날린 게 존나 crack 플레이였다고 봄. 거기서 연계 존나 지렸음.
그냥 나는 crack 자체야 그냥.
세주아니 인정.
나서스 모데 뭐 씨, 뭐야 이거.
저
점점 자신감이 떨어진 거 아니야?
예.
아 맞다. 라이즈 되게 괜찮은데 사이온 상대로.
와, 근데 mid 모르가나는 진짜.
유충? 아, 유충 나 이거.
오,
Top top top. 아, 이 데이터 쌓여가지고 이제 하네.
오.
어떤데?
노잼 아저씨.
저 Ward red 칼부 어디에
플래시 안 빼고 뺐어.
제가 방송 한번 할게요.
대드릴까요? 아래.
크크크.
칼부 칼부.
개못 끄네.
가라. 가라.
순팔 한번 먹어야지.
와, 계열받아. 아, 오케이, 그럼 저 그냥 가서가지고 세게 한번 밀어봅시다.
나 bottom 궁 가능해.
파이크 컨디션 안 좋아.
해봐 그냥 이거.
세게 해도 돼. 세게 해도 돼.
그냥 싸워봐. 뒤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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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그브 있어, 그브 있어. 나 막아줄게, 막아줄게.
물가 뛰는 중.
오케이, 여기까지.
애매하지 않나?
Nice.
상대 bottom에 쑤셔 넣으면 좋아. 그거야. 상대 red 대기 탈래? 니코 나랑?
아, 자, 우겨 넣는 중.
Red로 변하고 싶네.
Nice.
Nice.
파이크.
찬영아 우리 뭐야?
뭐 없긴 해요.
Bottom 상황 안 좋음.
Dive 할래?
저 근데 궁은 없음.
Dive 가능, dive 가능.
저 궁은 없음.
11은 잡았어.
아, 못 끝났다. 야, 몰카 갔어, 몰카 갔어.
몰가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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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괜찮아, 약해.
위에요?
그브 top 그브 전령 쳤음.
오케이.
네. 우리 bottom 밀었어.
이거 한번 2차까지 해볼만 하지 않나?
한번 볼까요, 이거?
한번 가볼게요. 모르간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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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좀 잡고 싶긴 하네, 저거.
여기 와드예요?
얘 노플이에요. 쉴드 빼놨음.
아, 나 이거 죽었는데.
해보자.
쉴드 빼놨어요.
아, 뒤로, 뒤로, 뒤로. 안 되겠다. 아, 괜히 했네.
까비.
형, 그거 top 가져야 돼?
잡았어.
나이스. 용어 우리가 먹었거든?
파이크 궁 빠졌다.
예, 용을 먹읍시다.
넵.
나이스! 그브컷 nice. Wow!
존나 나이스인데?
와우, 노잼 아저씨.
Wow!
나이스.
야, 개 잘했네?
파이크
완전 와,
나 혼자 돼, 나 혼자
노플이고 그브 죽었고.
개미쳤다. 그럼 평타 대결 좋아요.
좋아요. 뭐야. 아, 궁 아깝다.
개빨리 터졌는데?
칠게.
나 일단 걸어서 가고.
할 수 있나?
노플 누구야? 노플 누구야?
그브 노플, 그브 노플.
그분 노플, 그분 노플.
여기 렌즈 있음?
나 이거 보고 있는데.
맞네.
파이크랑 그브 노플이에요. 파이크 그브.
그분 궁도 없어요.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어서!
미쳤다, 니코!
나이스.
미쳤다 그냥.
<gasps> 지렸다.
그브 노플.
나 핑크부터 지고 갈게.
핀다 그러면?
바로 쳐도 되면 하자. 아니면 bottom 좀 더 기다릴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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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쳐, 그냥 쳐.
여기, 여기, 여기.
아, 치자 치자. 바루스 근데 이거 올 준비해야 돼.
네.
이거 저희 근데
몰가 쇼?
너 좀 앞으로 나와봐.
좀 느리긴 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그냥 모델 그냥 바로 그브에 궁 박아봐 그냥.
아, 내가 그브 데리고 갈게. 가까이 오면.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그냥 싸움 봐, 싸움. 안 오면 말고.
안 온다, 안 온다.
안 올 듯?
안 오면 말, 안 오면 마, 안 오면 마, 안 오면 마.
자, 내 쪽에서 안 싸우는데?
위에 조심 아예.
여기 있다.
사이온 좀 여기서 시비 건다. 일단 봐주고 있긴 해, 나.
Top라인 좋아가지고 12 한번 걸 것 같거든?
나 이거 그냥 받아치는 거 어때? 그브 갈게. 어때?
나 이거 요번에 그 미니언 변해가지고 한번 해봄.
나도 가고 싶은데, 이거?
미드에서.
야, 이거 그브 입 빠졌다.
기다려봐.
그브 입 빠졌다. 그브 입 빠졌다.
저 살짝 애매해요. 자유리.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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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죽여봐.
그브 마무리해.
그브.
아, 궁 괜히 썼다. 쏘리.
이거 바론 가자, 바론. 아, 바론 될라나?
까비.
바로 인정, 바로 인정.
좀 안 애매하긴 해.
아, 애매한가?
나 노궁이야. 미드를 미는 것도 괜찮아.
뭐야?
어? 아, 이거
시간 끄는 것 같은데?
미들차 되나?
바론 진짜 에바야.
시간 끄는 것 같은데?
아, 바론 에바야, 바론 에바야.
어, 안되겠다. 그냥 사이드 가자. 니코 빨리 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저 배리어도 있음, 배리어도 있음.
가야 돼? 가야 돼?
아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몰가 좋냐해요?
니 할 거야, 니 할 거야. 공템이 없어가지고. 야, 김민교 씨 모데 2 블랙 쉴드로 쉽네.
<laughs> 아니,
얼마나
예?
형, 그 정도 아니야.
병신으로 하는 거야.
저 사람. 어?
농담, 농담. 이거 사이온 미드 한번 가네.
그부가 세서.
나는 그냥 bottom 2차까지 쭉 밀게. 나한테 오면 나한테 오면 이득 볼 수 있는 거 뭐 있어?
이거 나 mid tel.
Mid 사이온, mid 사이온, mid 사이온. 한번 빼.
빼봐. 궁 써줘야겠는데? 나 11에 들어갈게 그냥.
Nice.
잡았고.
빼면서 하면 좋아. 아, 오래 싸워봐.
Nice.
Nice. 나 합류할게.
바로 가자.
예, deal 안 들어가서 그냥 바로.
어, 무시해. 사이온 무시해 그냥.
형 그거 노리러 간다잉.
어.
먹었고.
바론 2분, 아, 용 2분이요.
아, nice try.
잡았으면 됐어.
Nice nice.
우와.
아, 이거 나 이거 2대1 한번 해볼게.
어, 해. 너 못 이길 거야.
5대 2대1 싹 가능이지.
아니.
11 없는 라인 밀면 되겠다.
잡았어.
11 여기 있고. Mid 이러면은
밖에 파이크 있어요.
오케이.
가고 있긴 한데.
못 밀어 이거.
저 버텨주세요. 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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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되나?
Mid 밀고.
불실 썼나?
이야.
불실
녹화다이죠.
쓰고 죽었음 불실.
어, 타릭 왜 이렇게 세?
아, 불실이래. 그 11의 shield.
Nice. 혼자서 어떻게 막아보.
Bottom에 텔팜.
오케이.
오케이.
얘네 다 bottom 가요.
지금 좀 뛰어가는 연기 다 보였어요?
아, 형 그거 너무 상남자인데?
잠깐만.
나 그거 못 살린단 마인드인데?
궁이, 아, 한 명은 데려간단 말이야.
빼고 가봐 이거.
어?
못 데려갔는데? 그 용을 늦었는데 용도? 용을 지금 칠까?
용 한번 바로 해보죠.
아, 바로스가 좀 와서 deal. 아, 근데 씨발 애매하네.
아, 안돼. 에바. 차라리 대기?
쟤네 체력 많이 빠지긴 했어.
차라리 대기?
저 궁 있긴 해요.
괜찮아. 모데 2차 모데 감.
까비.
싸움 이길 거 같긴 해. 파이크 no궁이다.
뭐냐 있었지?
타릭 궁 못 받았고. 아, 근데 안녕님 잘한다. 방
Nice!
하하하.
kiting 뭔데? 이게 자나테에서 보던 그런 원딜들이랑 좀 다른데?
<laughs>
야, 끝났는데 저거 쪼일 수 있나?
Nice.
아, 근데 민교씨 잘한다. 내 궁을 씹었어. 모르가나 불시르로.
<laughs> 아니 형 그 정도 아니라니까.
아니, 그거는 어려운 거야. 그건 어려운 거야. 근데 좀 뻔하긴 했다. 너무 그분만 앞대시 해가지고.
또 왔다. Nice.
아, 좋았다.
좋았다.
아.
그브 셌다 초반에.
아니, 잘한다. 아니, 근데 이거 나 조금 top에 초반에 top게임 3렙갱 당한 게
아, 진짜 잘 버텨가지고.
형 요번에 top 존나 잘했는데 그냥?
좀.
모카다이저 좋았다.
내가 심리전을 한 게 제일의 red 가는 척
인정.
호종이 carry해서 노잼이라 채팅 안 치는 큐베는 개추.
하면서 다시 돌아서 우리 red 먹었어.
그러니까 나 그것 때문에 당연히 내려간 줄 알고 존나 빡세게 오는데 갑자기 뒤에서 나오네.
난입을 들어야 되나? 저 돼지 상대로? 좀 난입 드는 게 맞돌인 것 같기도 한데.
이발 들게요. 푸제짱 스킨 써야겠다.
푸제짱. 푸제짱. 저 옆에 있긴 해요.
100원만 떼야지.
천천히.
응.
카오스 보인다. 나 이러면 top 한번 찌를게. 나 갈게.
저 6은 좀 멀었어요. 많이 멀었어요.
갈게, 갈게, 갈게.
얘도 안 될 거예요.
당길게요. 저 통제당해가지고 지금.
나 풀 돼서. 나 풀 써야겠다.
나봉 저포요. 나이스.
나오면 일단 나이스.
나이스.
좋구나.
네, 라인 먹어도 돼요. 그냥 밀어주세요.
네.
저 mana가 없어가지고 저 챙겨주기 좀 힘들 거예요. 그냥 대충 쓰세요.
이러면 용 칠 수도 있겠네요. 상대 bottom 빡세긴
아니, 라데시 형 top 게임을 너무 잘한다. 이게 너구리한테 물어봤는데 너구리가 자기는 라데시 형 뽑았을 거래.
아, 근데 이게 아이고. 아, 이게 각이 너무 이쁘게 만들어져가지고 숟가락만
네.
살짝 맘마?
들고 가면 킬이 돼가지고.
카서스 아래?
가렌 내려오긴 하는데.
똑같이 갈 수 있는데 어때요? 내가 라인 밀고 받아먹을 때 갑시다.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고요.
나도 그럼 라인 밀게.
라인부터 밀어봐. 지금 붙을게요.
지금 붙으면 나도.
지금 붙고 시간만 끌어도 이득임 라인 때문에.
여기 있어가지고 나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안 가도 돼. 제가 먼저 갈게요.
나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갈게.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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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그럼 궁 갈게, 궁 갈게.
오케이, 빠짐.
가스.
가자, 갈게.
응?
죽지 마.
나이스!
안 죽는 식으로 해. 안 죽는
아, 나
Bottom no
식으로.
죽었다. 나 죽었다.
spell.
오케이.
아니야, 살았어. 되나? 안 되네.
노플, 얘 노플. 괜찮아, 괜찮아.
이거 띄워줄게. 잡아봐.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됐어, 됐어.
되나, 더?
내궁.
노플, 노플, 얘 노플.
내가 뭐 없어.
근데 풀을 쓰고 쫓아가긴 좀 그런데?
난 아무것도 없어. 아, 좀 아깝잖아. 그냥 이거 먹자.
우리 라인 좋아서 괜찮아.
이거 먹자.
먹고, 먹고, 먹고 빼자.
아니야, 우리 이거 먹을게요.
너무 좋다.
그냥 라인 조금 버리고. 라인도 좋고.
너무 좋아요.
우리 라인이 좋아서.
Bottom no spell. 토스 됐으면.
하!
다음 웨이브 때
아, 이게 쉽지 않네.
여기서 갱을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여기 지금 부시 안에 있거든요.
그냥 갈게, 갈게. 풀 있나?
지금 갈게요. 갈게요.
이거 bottom dive 쓰고 용이랑? 아, 자, 웨이브 정리, 웨이브 빨리 웨이브 정리만.
아, 공부할게요. 공부할게요.
야, 세트 다이브 한다. 세트 다이브 한다.
에, 빠질게요, 복 빠질게요, 복 빠질게요.
텔 박아줘야 돼?
네, 이거 웨이브 없어요.
아이고!
아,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근데 이거 안 하는 게 좋긴 해요.
아니, 라데시 형 개맛있는데 갱킹?
개맛있.
이거 깡 다이브 저희 저항 약해서 3명,
아, 했다, 했다, 했다.
아, 안 죽으면 좋아요.
3명이어서. 오케이, 오케이.
안 죽으면 좋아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버팀, 버팀. 아, 좋아요.
뭐지, 이거?
안 되겠다.
여기까지만. 전령 칠게요, 이러면.
전령 빨리 지어야지 용대 될 듯? 이거 뭐야?
나 이거 top 한번 보고 갈게요. 싸우자. top 싸운다.
위에, 위에. 보스, 빨리, 빨리.
잡았다.
궁 쓸게.
잡은 거 같은데?
여기 루시안.
어이구, 콤보 좋다.
나이스.
일반님 여기 루시안 와요.
이거, 요요요요요요요요.
확인.
나
근데
나 라인텔
텔
궁이 없긴 하거든요.
박았어, 그러면.
싸우면 우리가 유리하긴 함.
박았어. 나 좀 뒤에 박았어.
먹고 빼, 일단 먹자, 먼저 먹자, 일단.
나 한번 뺄게. 이대로 바로 뺄게, 뺄게, 뺄게.
이거 오른쪽 봐줘, 우리 오른쪽 봐줘. 오른쪽, 오른쪽.
아.
가능, 가능. 보는 중.
야, 축가, 축가, 축가. 얘는 안 온다. 스타 안 온다.
Bottom 1차 밀자, 일단.
쪼까, 쪼까, 쪼까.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밀어왔어, 세트.
세트 왼쪽에 있어요, 라데시 형.
응?
뒤로 빼. <laughs> 얘 어쩔 줄 모르는데?
나 궁 있고.
<laughs>
우리 카시 없어서 여기서는 너무 적극적으로 하지 맙시다.
귀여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뭐 아무것도 못하죠.
응?
아무것도 못하죠.
조심, 조심, 세야, 조심.
넵.
아무것도 못하죠. 김민교.
여기 가렌.
<laughs>
쫄린다, 쫄린다.
나이스. 믿음일게요, 저는.
한번 해보긴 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루시안부터. 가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야, 이게
야,
야라가스
야라가스야.
이게 아라가스지.
좋은데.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은데.
반응해 주잖아. 어, 뭐야, 이게 됐나?
아, 이거 소렌을, 아, 빨리 한 판 더 하면
아이고.
아니.
좋으니까.
좋다, 좋다.
한 판 더 빠르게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하려고?
인정, 인정.
아, 빨리, 빨리.
그 게임 좋았다.
내려갑시다.
아, 좋았습니다.
스캠 좋았습니다.
우리 비션이 형 가신데 혹시 대타 있나요?
끝이야?
저도요. 오늘 좀 오래 깨어 있었던 것 같아서.
선수들만 남읍시다.
오케이.
다들 고생했어요. 그럼 고생했어.
아,
많이 했다 그러면.
예.
고생했습니다.
쫑이에요?
약간 파안한 분위기인데?
아니죠, 아니죠.
아드님 잠깐 이거 1대1 좀 될까요? 쌉 가능 방 잠시만요. 아, 네, 쌉 가능 방 잠깐만.
아니 어디가 2부 해야지.
저도 갈게요.
일단
다음에 봐요.
고생하셨습니다.
쫑 분위기가 돼버렸네.
아, 근데 진짜 좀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칼챔이 이게 칼챔이 안 되네 잘. 아, 그러니까 칼챔을 할 거면 딜교도 잘하고 게임 흐름도 잘 읽고 갱도 잘 흘리고 이게 막 진짜 잘해야 되는데 좀 잘 안 된다. 너무 신경론적으로 너무 잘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내가 왜 무너지냐면 뭔가 더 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뭔가 내가 원하는 만큼 안 굴러가니까 좀 답답해서 그러다가 조금 더 패보려다가 막 갱당하고 그런 게 좀 있어.
프로인데
그냥 솔직히 딱 나 느낀 게 딱 담원의 마지막 플레임 시절 느낌 같아. 그냥 우르곳 이런 거 하면 잘하는데 칼챔, 이렐리, 아칼리 이런 거 하면 존나 좀 프로 느낌 안 나는 그런 느낌. 아, 그니까 근데 또 내가 빡세게 캐리 안 해도 되는 거 단단한 거 했을 때는 게임 좀 잘 보고 갱각도 잘 보고 사리는 각도 잘 보고 이 오더 각도 잘 보고 전반적으로 좀 잘 보긴 함. 그러니까 내가 여유가 좀 있는? 아, 그냥 압박하라고 하니까 계속 너무 급해져가지고 신경론적으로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냥. 근데 좀 진짜 냉정하게 나는 나이치고는 칼챔을 잘하는 편이거든요. 나이치고는 잘하는 편이긴 한데 그 나이치고 잘하는 거지 그냥 전체적인 걸로 봤을 때는 좀 아닌 것 같아. 아, 나 좀 잘해봐야겠다. 아, 근데 저는 칼챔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근데 예전에 담원에 있을 때 양대인이 나한테 이 말 되게 많이 했어요. 결국 너 프로 계속 하고 싶으면 칼챔 이런 거 하라고. 결국 이런 거 할 줄 알면 탱은 당연히 한다. 할 수 있다. 난이도 어려운 걸로 연습해야 된다.